안녕하세요, 오다오입니다. 네, 이번에 그 2 곱하기 2짜리 비밀문 영상을 제가 예전에 올렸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질문이 많아가지고 그거를 제가 답글을 남겨놨었지만 네, 아무래도 그 글로만 쓰면은 이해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직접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게 됐고요. 그 안에서 어떻게 여닫는지 오늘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2 곱하기 2짜리 비밀문을 만드는 방법은 제 채널에 나와 있으니까 그거는 그대로 보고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 믿고 빠르게 이 부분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렇게 해가지고 그 2 곱하기 2짜리 비밀문은 완성을 했고요. 중요한 건 이게 아니죠. 이제 이걸 안에서 어떻게 연결을 해주냐, 그러니까 어떻게 안에서 킬 수 있냐, 그거를 물어보시는 건데, 이 안의 공간은 지금은 제가 어차피 설명해 드리는 용도로 만든 거기 때문에 대충 꾸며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꾸미는 방법 정도는 각자 다 알아서 하실 거라 믿고, 이제 이걸 안에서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, 네, 간단합니다. 여기서 이 버튼에다가 리피터로 일단 이어주세요. 사실 굳이 리피터가 아니어도 되긴 합니다만 저는 리피터 쓰는 게 편해가지고. 그 다음에 여기 피스톤 있죠? 피스톤에다가 이렇게 직접 연결을 해도 되지만 저는 이 피스톤 밑에 있는 블럭에다가 연결해 줄 겁니다. 이것도 되거든요. 여기 밑에 있는 블럭에 전기가 통하면 이 위에 있는 피스톤에도 신호가 간다 이겁니다. 네, 이게 끝이에요. 이제 이 상태로 버튼 누르면 아, 맞다. 잘못 연결했네요. 그 실수도 한번 할 수 있고 그런 거죠. 여기 이 돌에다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. 깜빡하고 이 redstone이 있는 피스톤에다가 연결해 버렸는데, 여기 이 녀석이 그 온오프 회로를 작동시킬 수 있는 회로이기 때문에 이 녀석한테 연결해 주셔야 돼요. 이제 한번 하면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. 네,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게 말로 해서 어려운 거지 직접 이렇게 영상을 보고 하시면은 정말 쉬운 거거든요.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할 건 다 한 것 같네요. 네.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한동안 제가 학업 때문에 바빠가지고 영상을 안 올렸었는데, 자퇴를 하게 돼서 이제 시간이 아주 썩어 넘칩니다. 흘러 넘쳐요. 그러니까 필요하신 영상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, 제가 그거 봐가지고 제가 제 선에서 끝낼 수 있는 내용이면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